어잉? <laughs> 연서 뭐야? 언제 출발할 거야?
어, 출발하는 소리야.
<laughs>
휘, 휘, 휘. 얼른 뒤에 타.
뒤에?
어.
알았어. 자. 아! 아!
일단 여기 서 있기만 해봐.
아! 어, 아.
아니, 이쪽 말고 다른데.
아빠 머리 부딪혔다.
그럼 숙이고.
어, 아이, 아파.
숙이고 해. 숙이고 와.
자, 탔다.
이제 출발합니다.
어,
안전벨트 하세요.
기차는 안전벨트 안 해도 돼요.
아,
<coughs>
아 그냥 나 일어나서 운전해야겠다.
음,
이번엔 내가 뒤에 손님 할게.
네. <laughs> 어?
아니, 아빠, 얼른 두 개로 가.
요새는 자동으로 다 가고 있어요.
아니에요, 얼른 운전하세요.
아니에요. 자동으로 다 가고 있어요.
운전하세요.
어, 그러면은 핫초코 한잔해요.
알았어요.
자, 여기 앉아서 핫초코 한잔해요.
네.
네.
이거 근데 이게 핫초코야?
어, 맞아. 기차 다 왔어요. 이제 저기 캠핑장으로 가볼까요?
네.
네. <laughs> 여기 옆에 윷놀이 캠핑장 있어요. <laughs> 어.
오, 재밌겠네요. 우와, 진짜 좋네요.
음, 연서 윷놀이 할래요?
네.
옆에 윷이 있어요.
근데 윷놀이는 어디 갔어요?
아, 그건 없어요. 이건 사진 찍는 용이에요.
토끼. 토끼.
음.
그건 제가 알려드립니다. 토끼.
<laughs>
<laughs> 토끼 엄마. 토끼, 토끼, 저도 도와드릴게요.
음.
안녕하세요. 저는 수라왕 토끼 인간입니다.
<laughs>
안전운전 부탁드립니다. 토끼!
오, 토끼를 그렇게 들으면. <laughs>
토끼, 저는 원래대로 가겠습니다.
음.
근데 토끼 눈 있어.
토끼를 타시면 어떡해요?
토끼. 토끼.
<laughs> 우와.
우와. 토끼. 토끼. 괜찮습니다. 주차. 토끼. 토끼 차. 주차.
어?
토끼. 주차 준비.
음.
됐습니다.
토끼차를 타면 어떡해요?
토끼. 토끼.
<laughs> 어휴. 아. 거기 핫초코 맛있어요?